사람들에게는 당장 해야 할 일들을 뒤로 미루는 습관이 있습니다. 미루고 미루다가 마감 기한이 되어서 간신히 일 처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쇠털같이 많은 날 어쩌고 말하는 것은 시간의 귀중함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루가 24시간이어도 잠자는 시간, 식사, 몸단장, 이동시간 등을 제하면 활동시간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리 많지 않은 시간이므로 알차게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일을 얻으면 최선을 다하라고 강조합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스올은 죽은 자들의 세계입니다. 스올에는 일이 없습니다. 살다가 숨이 멎으면 고이 잠드소서라는 말을 듣습니다. 잠은 그때 가서 실컷 잘 수 있으니 깨어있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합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라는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사는 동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미래가 불확실하면 손을 놓고 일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미래가 불확실할지라도 손을 놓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런지 저것이 잘 될런지 혹 둘이 다 잘 될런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침이든 저녁이든 때에 상관없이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또 이것이든 저것이든 일에 상관없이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언제 무슨 일을 통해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최선을 다했을 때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헌금함에 동전 2개를 넣은 가난한 과부를 기뻐하셨습니다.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부은 마리아의 헌신을 기뻐하셨습니다. 이 두 여인의 공통점은 자신의 전 재산을 주님께 바친 것이었습니다. 두 여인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최선을 기뻐하시고 최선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요한계시록에 소아시아의 7교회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교회들 가운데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는 다른 교회들과 달리 책망 없이 칭찬만 받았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물질적으로 가난했으나 박해 중에도 충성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으로도 말씀을 지키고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이 두 교회의 공통점은 가난하고 능력이 작음에도 불구하고 충성하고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은 장사하여 각각 5달란트와 2달란트의 이익을 남겼습니다. 두 종의 공통점은 바로 가서 장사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장사는 자칫하면 본전마저 잃어버릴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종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했기에 그들은 똑같이 주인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을 받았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전심전력하라는 것은 모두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최선을 다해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3년 공생애 동안 두루 다니시며 가르침과 전파와 치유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제자들을 세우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기도하실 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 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순간에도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고통스러운 때에도 자기 곁에서 회개한 한 강도까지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이 선언은 최선을 다했기에 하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인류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기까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범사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상황이 불확실할지라도 희망을 품고 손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얼마든지 비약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을 뒤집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드라마와 같은 기가 막힌 인생 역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왜 최선을 다해야 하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 사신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범사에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